초일류 스마트 물류기업 상민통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민통운은 화물 운송업계의 이십 년 이상 대표자의 업력으로 이루어진 아주 튼튼한 기업입니다. 그런 엄청난 노하우로 어, 많은 운송사들과 함께 손을 잡고 고속 성장을 해왔는데요. 진입장벽이 높고 까다로운 이 업계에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이와 더불어 많은 원청사들에게 어, 좋은 기업이다, 괜찮은 기업이다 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. 그 원인으로는 상민통운은 자체 지입기사 분양과 그 다음에 관리, 그 다음에 배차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원스톱 통합 시스템을 항상 고수해 왔습니다. 그래서 타사와는 큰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는데요. 차량 운전자들의 퀄리티 높은 직영 관리를 통해 안전하고 빠른 운송 업무에 있어서는 최강자의 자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. 입고지, 입차, 시간 준수는 물론 빠른 사건 대응, 그 다음에 배차부들의 빠른 시간 대응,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상민통운의 장점입니다. 그러니까 운송 업무에 수반된 모든 절차 업무들이 빠르게 싹 한 번에 되니까 그만큼 원청사들의 아주 그 만족도가 높은 회사가 상민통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이렇게 한 회사에서 모든 것이 한 번에 해결이 되다 보니 아주 합리적인 운송료를 제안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원청사들이 아주 안정적이다, 그리고 만족감이 높다라는 이유로 또 다시 계약을 하시곤 하는데요. 한 번에 모든 것이 해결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십 년이 넘는 대표자의 노하우로 응집된 아주 탄탄한 회사와 함께 일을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운송은 이제 걱정 없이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원청사 여러분, 상민통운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빠른 운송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. 상민통운입니다.